바람 불어 기분 좋은 날 좋은 널 어때
작아요 홀가분한 밤
홀가분한 밤
불어나는 가고.
전 두 가지 질문이 있는데 먼저 포 시즌 포 컬러 프로젝트 진행하면서 열일 행보를 이어가고 있는데 좀 힘들지 않으신지 궁금하고요. 두 번째 질문은 최근 일본에서 정식으로 데뷔했는데 소감하고 일본에서 반응이 어떤 것 같은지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우선 포 시즌 포 컬러 이번 프로젝트 하면서 이번 올해는 정말 쉴 새 없이 계속 무언가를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솔직히 안 힘들다고 하면 거짓말일 수도 있겠지만 몸도 힘들기도 한데 어떻게 생각해보면 저희가 정말 작년보다 더 각자가 좀 더 성장한, 음악적으로도 그렇고 여러 가지 방면으로 좀 더 성장한 거를 다들 느끼고 있어서 되게 좋은 프로젝트인 것 같아요. 저희한테는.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생각할 시간이 없어서 뛰면서 생각한다. 마마무의 모습이 그 모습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 그만큼 멋지게 성장하고 있는, 괜찮았어요, 이 멘트?
네, 네.
아, 고맙습니다.
너무 좋았습니다.
<laughs> 네, 고맙습니다.
네. 그리고 많은 많은 분들이 또 저희가 너무 바쁜 거 아니야?
네.
이렇게 걱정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이 계신데, 네, 그런데 저희가 또 바쁜 와중에도 또 각자 알아서 이렇게 쉬는 방법을 또 잘 알고 있기 때문에 또 잘 쉬고 또 일할 땐 열심히 하고 배울 때도 열심히 하고 열심히 쉬고 했던 것 같아요.
네. 팬들이 특히나. 네. 네. 그렇게 열심히 달려서 정말 포 시즌 지금 세 번째 앨범까지 내셨지만 일본도 진출하셨단 말이죠.
맞습니다.
어땠어요? 반응이?
네, 일본, 네, 사실 처음에는 되게 걱정을 많이 했어요. 저희가 일본에 정말 그동안은 팬미팅만 했었다가 정식적으로 그 전에 한 번도 알려드린 적이 잘 없어서 좀 걱정이 많았는데 막상 일본에 가서 많은 이제 팬분들을 뵈니까 너무 좋아해 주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되게 놀랍기도 하면서 되게 감사하기도 하고 뭔가 앞으로 일본에 계신 팬분들도 더 뭔가 같이 교류할 수 있는 시간이 더 많았으면 좋겠고 또 일본을 시작으로 다른 이제 해외에 계신 무무들을 좀 더 빨리 만나고 싶습니다.
네, 아마 내년은 더 바빠지실 거란 생각이 듭니다. 2015년 빌보드에서 주목해야 할 K-팝 스타로 마마무를 꼽기도 했었는데 앞으로 정말 일본, 미국, 전 세계로 다니면서 멋지게 활약할 마마무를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솔라 씨가 이번 앨범 주인공이잖아요. 그래서 이번 앨범 좀 차별화를 뒀다면 어떤 포인트를 뒀는지 궁금하고요. 또 수록곡도 실었으니까 그 곡 소개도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두 번째는 그러니까 마마무가 마마의 이번에 데뷔 첫 가잖아요. 그래서 그것도 소감 부탁드릴게요.
네, 솔라 씨가 이번에 앨범에 어떻게 보면 주인공일 수 있는데 수록곡도 직접 자작곡으로 실었고요. 네.
네, 그쵸. 제가 포 시즌 포 컬러 프로젝트가 이제 각자의 또 색이 있잖아요. 네, 이번 앨범 준비하면서 이번 프로젝트를 시작하면서 아, 나의 색깔에 맞는 그런 앨범은 어떻게 나올까 되게 걱정도 많고 기대도 많이 했는데 이번에는 뭔가 그전에는 정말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마마무가 좀 발랄하고 신나고 밝고 이런 모습을 많은 분들에게 보여드린 것 같아요. 근데 이번 앨범은 뭔가 좀 쓸쓸하고 외롭기도 하면서 뭔가 센치하기도 하고 이런 감정을 많이 섞은 앨범이 아닌가. 저희 여태 앨범 중에 가장 좀 진지하다고 해야 되나? 좀 그런 앨범이 아닐까 싶어요.
솔라 씨의 자작곡도 그런 의미의 그런 느낌으로 작업을 하셨나요?
그렇죠.
네.
저는 저희 이제 자작곡 Hello라는 노래는 그것도 이제 이별에 대한 그런 이야기인데 그 곡도 이번 앨범의 색깔처럼 좀 쓸쓸하고 뭔가 슬프고 이런 감정을 많이 섞은 것 같아요.
네, 정말 빨리 들어보고 싶네요. 그리고 마마에 드디어 이제 출연을 하게 됐는데 소감이 어때요?
네. 일단은 첫 저희가 <laughs> 참석이다 보니까 너무 기쁘고 일단 저희보다 이제 팬분들이 더 좋아해 주세요.
네.
저희가 마마에 가는 거를. 그래서 저희도 기분이 너무 좋고 열심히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앞선 프로젝트 앨범들이 다 되게 큰 성공을 했는데 그만큼 이제 기대가 큰 만큼 부담감도 있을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이번 활동에 대한 목표가 있다면 뭔지 궁금하고 그리고 1위 하면 생각해둔 공약이 있는지 궁금합니다.
일단 진짜 저희가 1년 동안 지금 3장의 앨범을 <laughs> 냈거든요. 근데 이제 그 앞에 2장, 저희 너나이도 그렇고 별이 빛나는 밤도 그렇고 굉장히 많은 사랑을 주셔서 정말 과분한 해가 된 것 같아요, 올해가. 근데 이번에는 오히려 좀 부담이 그렇게 많진 않았던 것 같아요. 저희가 이렇게 달려오면서 오히려 좀 자기 자신을 이렇게 막 채찍질을 한다기보다는 뭔가 좀 내려두고 달려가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좀 더 편안하고 그 감정에 이렇게 몰입하면서 잘 이렇게 작업에 몰두를 했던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네, 이번 앨범에 부담은 없지만 목표가 있다면 1위 공약도 물어보셨는데요.
목표는 일단 많은 대중분들이 사랑을 해주시면 그게 제일 좋은 거지만 뭔가 마마무로서 또 다른 새로운 시도를 했거든요. 이번 앨범에서 뭔가 뭐 되게 너나의 때까지만 해도 되게 세고 뭔가 그런 강한 이미지가 셌는데 이번에는 좀 더 뭔가 성숙한 마마무로서 뭔가 많이 성장을 한 듯한 그런 모습을 많이 알아주셨으면 좋겠고 음악으로서도 그렇고 되게 그 윈드플라워가 가지고 있는 이런 큰 좋은 기운이 많은 분들에게 전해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1위 공약 있으세요?
저희 네.
목표 한 번 더, 하나 더.
네.
아, 네.
네.
또.
저희가 항상 뭔가 목표를 그전까지는 1위 하는 게 저희의 목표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고 그게 정말 목표였고 지금도 그래요. 1위를 하는 게 당연히 많은 가수들의 꿈이잖아요. 근데 작은 그런 목표이기도 하고 또 크게 봤을 때는 뭔가 저희 마마무가 여태까지 낸 노래들을 보면은 어떤 곡은 정말 순위권에도 없는 노래도 굉장히 많고 그리고 1위를 했었던 노래도 있고 또 1위는 안 했지만 지금까지 되게 많은 분들이 얘기해 주시는 노래도 되게 많거든요. 시간이 많이 흘렀음에도. 근데 뭔가 이번 앨범은 시간이 굉장히 많이 흘러도 많은 분들이 아, 그 앨범, 그 노래 이렇게 좀 기억해주는 그런 앨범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네. 스테디셀러가 되겠다는 거군요. 네.
네.
예, 베스트셀러도 좋지만 뭐 정말 멋진 목표인 것 같아요. 그만큼 마마무가 성장했다는 걸 보여주는 것 같기도 하고 문별 씨도 목표가 있나 봐요.
네. 목표보다는 저는 공약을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공약, 네. 네.
저희가 생각을 해봤어요. 정말 1위를 저희에게 안겨주신다면 저희 곡 제목처럼 꽃을 나눠드리는 그런 공약을 내세우면 어떨까. 뭔가 꽃을 받으면 되게 기분이 좋잖아요.
네. 그렇죠.
그래서 많은 분들께 그런 좋은 감정과 사랑을 나눠드리고 싶어서 그렇게 공약을 생각하게 됐습니다.
네. 아, 겨울에 꽃값이 좀 비싸긴 하지만 그래도 <laughs> 받은 사람만큼 넉넉하게 나눠줄 수 있도록 1위 꼭 하셨으면 좋겠어요.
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시간.
계속해서 올해 굉장히 바쁜 스케줄을 보냈다 말씀하셨는데 안 그래도 마마무 친구들이 이제 너무 바쁘다 보니까 이제 팬분들이 마마무를 너무 혹사시키는 것 아니냐 그런 항의도 있었어요. 그래서 준비했던 콘서트도 취소되는 이런 해프닝이 있었는데 준비하다가 그런 일이 있으니까 좀 당혹스럽기도 하고 또 휴가를 얻은 기분도 들고 여러 가지 생각이 들었을 텐데 그때 어떤 기분이 들었는지 궁금하고요. 그다음에 올 한 해 화사 씨가 이제 먹방으로 굉장히 화제를 모았잖아요. 그 화사 씨의 먹방을 보는 다른 멤버들은 좀 어떤 생각이 드셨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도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네.
네, 저희 이제 팬분들께서 정말 걱정을 많이 해주셨더라고요. 새삼 저희도 이제 저희 무무분들께 이렇게 사랑을 받고 있다는 거를 또 한 번 더 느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도 저희도 이제 팬분들과 소통을 더 자주 하고 또 더 좋은 모습을 더 많이 보여드리기 위해서 또 열심히 더 노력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정말 행복한 가수란 생각이 들었어요. 팬들이면 사실 더 자주 보고 싶거든요. 근데 그런 마음 다 누르고 좀 더 쉬었으면 하는 마음을 할 만큼 이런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데요. 아, 참 보기가 좋습니다. 화사씨 먹방에 대한 질문도 주셨는데 어때요? 그 곱창집 가보셨어요? <laughs>
혜진이는 화사양의 이 먹방은 저희는 근데 항상 연습생 때부터 봐왔던 먹방이어서 <laughs>
맞아요. 아, 낯설지 않았군요.
네.
너무 안 낯설었고, 그리고 이제 화사양이 또 방송에서도 되게 잘 막 먹듯이 평상시에도 <laughs> 잘 먹고,
네, 맞아요. 네, 그러니까 그 모습이 전혀 꾸밈이 없고 뭔가 솔직한 모습을 보여준 것 같아서 그 방송과 이런 걸 보면서 저희도 되게 뭔가 뿌듯하더라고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또 화사양의 그 먹방을 보시고 또 입맛이 돌았다고 하시니까 또 더 감사드렸죠.
네.
또 다른 친구들도 되게 잘 먹어요.
네.
다들 이제 잘 먹다 보니까 이제 먹을 거 저희가 이제 무대 하기 전에도 안 먹으면은 이제 무대가 정말 정말 다른 사람들이 헉, 무슨 일이야 이럴 정도로.
네. 네.
기분 좋은 날 all day.